나 어둠 속에 갇혀 있었다.
어! 오! 나 이거 처음, 처음인가 아닌가? 어쨌든 아무튼 가자. 아무튼 가자. 처음은 아닐 수도 있는데 기억은 안 나지만.
악사 사기 퀘 집었어도 법사 퀘처럼 왠지 이승종할 것 같으면 개추.
그 무슨 말이니? 어? 광역 이뎀? 개사기잖아. 어? 광역 이뎀? 개사기잖아. 아이씨. 어떻게 다. 오, 씨. 아니 이런 거 좀 쳐 나오라고 빨리.
현재야, 너 방송 채팅 치려면 팔로우 누르고 칠 일 기다려야 한다. 알고 있어?
왜 그게 힘들어? 내 방송 팔로우하고 칠 일 기다리는 게 그렇게 힘드니? 어? <laughs> 얘네 빨리 나온 거는 어떻게 보면 좋은데 여기서 이거를 못 쓴 게 조금 아쉽네. 이마나를 차라리 그냥 뭐 하나 내는 게 더 좋았을 텐데.
이제 우린 동료.
살짝씩 밀리긴 하는데 길게 가면 좋다는 마인드로 해야지 뭐. 일곱 시간 이십 분 해자 방송. 해자는 아니지만 미안합니다. 에헤이, 독성?
출구는 이쪽이야.
잘 쳤다. 이제 내 차례다.
하수인을 또 내줌. 퀘스트 게임의 효과가 뭔가요? 하, 퀘스트를 깨고 나서 나오는 그 하수인을 내고 나면 제가 앞으로 이제 상대한테 주는 이 데미지는 무조건 데미지가 두 번씩 줍니다. 영능 명치가 더 좋지 않았나요? 어... 그런가? 근데 얘가 저걸로 자, 정리될 수 있어가지고 비전화살로 정리될 수 있어가지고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근데 일 뎀 본체 넣는 게 이거 효과 한 번이라도 더 보려면은 맞았던 것 같다. 야, 오히려 뭐야, 해주는데? 뭐냐? 고맙습니다. 하, 이거는 그러면 나 욕심 부린다. 다음에 내 턴에 깨서 하는 걸로. 또 아까처럼 님들이 모두 고려하라고 하니까 이거 어? 미리 안 깨놓고 다음 턴에 하는 걸로 합니다. 와, 나 진짜 이게 말이 되나 이게. 아니 근데 이거는 그럴 수 있어. 이거는 다음 턴에 깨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사실 상관없긴 해. 아닌가? 이거 두 장 남았었나? 아, 아닌데? 그러면 미리 얘는 해놨어야 됐는데? 이건 실수했네. 이거 한 장인 줄 알았는데 두 장이네. 이거 실수했네 이러면. 카운팅 실수. 어차피 실수한 거 그냥 아예 배째 그냥.
나는 범죄를 눈 감아주지 않는다.
상대도 한 장 뽑았네. 근데 마법사랑 이 정도 구도 가면은 그냥 뭐 없는 것 같아. 상대가 뭐 할 게 없어가지고. 저 사코 광역 이 뎀 내면 맞은 수만큼 퀘스트 깨지나요? 네, 이걸로 그러니까 하수인 맞춘 만큼, 상대 하수인 맞춘 만큼 깨질걸? 아니야 아니야, 이번엔 내야 돼. 이번에는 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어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턴이 밀리면 안 돼가지고 팔만 하면 이제 그리고 저것도 나올 때 됐어. 지진해일 같은 것도 그냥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미리 그냥 해놓고, 오히려 예를 들어서 만약에 고코스트 그 수호자 같은 거 나올 때 이걸로 필드를 민다 생각해도 돼서,
이 다음에 부원 삼대님 널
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그런 식으로 쓴다고 생각하고 상대한테 팔팔 압박을 주는 게 더 좋은. 팔마나 때는 좀 신경 써야 될 게 몇 개 있어요. 얘가 그리고 퀘스트 법사가 아니잖아. 팔만 하면은 저것도 된단 말이야. 왕가의 성물 플러스 알파도 나올 수 있어가지고 팔팔이 그러니까 나가 있냐 아니냐가 차이가 너무 커. 아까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냥 퀘스트 빨리 깬 건데 씨. 그냥
저을까요, 흔들까요? 출구는 이쪽이야.
아 이십 나오지. 상대 value 슬슬 떨어진다.
난 안 수상해.
어. 그냥 에라 모르겠다 뛰어버리는데. 아 잠깐만. 사, 팔, 십이, 십육, 이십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 맞나? 자, 사, 팔, 십이, 십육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에 이십육 맞죠? 오케이.
악마.
선수하기 육 매겨.
한 잔 더 드릴까요?
야치야.
막다른 길이다. 복수는 나의 것이다.
휴. 아, 다행이야. 안 나왔으면 이제 여기서 저 뭐야 힐카드 찾거나 그런 거 고민했어야 되는데.
일, 이 단 그 상대는 안두인.
하자. 아, 이 매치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. 이 매치가 진짜 좀 애매한 것 같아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 여기서 끝내주마.
그러니까 그래, 이런 매치는 애초에 상대가 훔치는 게 많으니까 그런 거 의식해서 퀘스트 타이밍도 막 조절해서 하고 하는데, 이런 건 어느 정도 변수가 있잖아 그래도. 아, 이러면 빨리 깨는 게 좋죠. 이거는 그냥 서로 퀘스트 빨리 깬 다음에 에라 모르겠다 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. 근데 아마 저게 사제 퀘스트의 단점이 뭐냐면 필, 내가 필드를 안 내면 은근히 할 게 없다? 약간 그런 느낌? 왜냐면 정리를 하면서 퀘스트를 깨는 경우가 많아가지고.
숲이 고통받고 있다.
무기할까 삼 코 낼까 고민했어 방금. 근데 삼 코를 내더라도 결국은 한번 꺼내야 되면은 차라리 그냥 퀘스트 깰 때쯤 꺼내는 게 좀 더 낫겠다 싶어가지고. 어? 이거 퀘스트 처음 나왔을 때 열다섯 번이었어요? 그랬나? 그거는 기억이 안 나네. 하도 안 썼어가지고. 아, 이게 상향 받은 거라고. 그래도 안 쓰잖아요. 그렇긴 하죠. <laughs> 그래도 뭐 이딴 게 다 있어 하면서 안 쓰긴 하죠. 하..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팔, 칠. 빨리 깬단 마인드. 이거는 그냥 빨리 깬단 마인드 무조건. 상대가 이제 좀 느리죠. 어쨌든. 쟤도 머리 아프겠다. 퀘스트는 깨야 되고 퀘스트 깨면서 또 이거는 해야겠고 정리도 해야 되는데 정리도 지금 만약에 카드 잘 안 나왔으면 좀 정리하기 어렵고. 음료 있냐? 없네. 이번에 좀 맞아야겠는데.
있는 힘껏 도망쳐라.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.
야, 이번에 몇 딜을 맞으려고. 미친 십이 뎀 맞아 이번 턴. 말이 안 돼. 이거 깨고 나면 그냥 대갈통 터져. 빠밤. 근데 아직도 빡세긴 함. 어.
암흑주문 두 번? 음료 말고는 좀 빡세 보이긴 한데 이번 턴에 안 될 것 같은데 웬만하면.
저을까요? 흔들까요?
어? 야 근데 내가 퀘스트 깼는데 아 내 카드로만 저건가? 잠깐만 이 친구 색... 내가 적에게 피해를 줄 때마다 아 그 음료로 얘가 저거 하면 안 되네.
수정이 네 운명을 좌우할 거야. 숲이 고통받고 있다.
사, 팔
복수는 나의 것이다.
해놔야겠는데? 굳이 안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. 그리고 이거 해놓은 것 때문에 다음에 이 터지는 것도 있어가지고 얘를 뭐 한 번만 정리해도 어차피 먹기도 하고. 지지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오케이. 개사기야. 먼저 깬 놈이 장땡이야 그냥. 이런 맛이었어. 이 자식들 게임 이렇게 쉽게 하면서 나만 어려운 게임하고 있었던 거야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방금 핸드 진짜 개맛. 아 근데 진짜 잘 나왔어.
여기서 끝내주마.
이거 세 장, 이거 두 장, 이거 두 장 너무 잘 나왔어. 악사 칠승 뭔가요? 퀘스트 악사는 고트입니다. 아, 운 없다. 이번에 약간 운 없다. 한 개도 안 나왔는데? 얘도 안 나오고 얘도 안, 얘도 안 나오고 얘도 안 나오고. 살짝 운이 없는데. 아니 진짜 이게 완성만 하면 진짜 개딸깍인데.
출구는 이쪽이야.
그냥 말이 안 된다. 완전 그냥 딸깍딸깍이다. 그냥 말이 안 돼. 퀘스트 쓰면 악사 영능 이 코 이 뎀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함. 어? 좋은데요? 동의합니다. 뒷도 합니다.
출구는 이쪽이야.
억지 이 뎀. <laughs> 영능도 누르기만 할 걸 그랬나? 일 코 이 뎀은 너무 양심 없으니까 이 코 이 뎀으로 하죠.
범인은 흔적을 남겼군.
어둠의 군주를 위하여. 막다른 길이다.
아 근데 이번 턴 아예 그냥 날린 건 좀 아쉽네. 뭐 한 게 없네.
보통 잡을 거 없지 않냐? 하나 던질만 한 거 같은데?
네가 물건을 가져와. 내가 망볼게. 네가 물건을 가져와. 내가 망볼게.
뭐? 영광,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고. 막다른 길이다.
개맛있는데? 쓱싹이도 나쁘진 않았는데 코스트를 좀 따다닥 쓰면서 하기엔 이게 좀 더 좋아 보여가지고.
흥겹게 즐겨봐요.
악마.
아, 서순이 애매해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아쉽네. 근데 일단은 빨리 하는 게 나아. 아, 근데 이럴 거면은 그냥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맞긴 맞다. 아, 영능을 쓰는 방향이 애매했어. 뭐야? 뭐야? 팔에 팔.
무리를 족간이라.
아니 그거 뭐 네가 쓰면 좀 맛있니?
복수는 나의 것이다.
나도 궁금하네. 너가 쓰면 맛있는지 나도 한번 맛이나 볼까? 뭐 심폭 두 번 뭐 이런 건가?
진뭉개버려!
와,
흥겹게 즐겨봐요.
다뎀 추가.
아, 이럴 수가. 딜이 넘쳐요. 딜이 넘쳐요. 사, 팔, 십이, 십육, 이십, 이십사. 와. 미쳤다. 와, 덱 진짜 미쳤다. 개맛있다. 이런 덱을 이제서야 먹으니까 내가 어? 아, 그동안 먹었던 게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어. 아, 악사 상대로는 이거 들고 갈 만한 것 같아. 여기서 그 포식의 뿔 그거 나오면은 좀 사기긴 해서. 와, 의외로 양꾼 상대로 이거 좀 괜찮은 핸들지.
정말 맛있는 연회야.
어, 진짜 이거 괜찮은 핸들지도. 양꾼 상대로는 꽤 맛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. 이마나 플레이가 이거면은 그렇게 막 무섭진 않을. 아까 사제는 십 승에서 끝났습니다. 그냥 박살났어요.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? 한 턴만 좀 째볼까? 좋은데? 잘, 잘 짠 것 같은데? 여기서 선택이 이제 쪼개기로 가냐 탐구로 가냐인데 쪼개기로 한번 가죠. 오, 육, 칠. 꽤 많이 넣어. 여기서 필드를 안 내긴 억울하잖아. 양꾼인데. 말이 안 되잖아.
내일까지 반납하세요.
안 내면 나는 나대로 기분 좋아. 아니 근데 저건 뭐 퀘를 주든 안 주든 어차피 정리는 해야 되는 거라서 어쩔 수 없고. 진짜 운이 없네. 이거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찾은 건데.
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나올만하다고 생각해서 한 건데 안 나왔으면 너무 슬프잖아. 조금 슬펐어 방금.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너무 눈물 날 뻔했어.
악기는 조율해야 하지.
대체로 퀘가 빨리 깨지네요. 그렇게 잘 짜긴 한 것 같아요. 좀 빨리 깨지도록. 아, 이 다음이 중요한데 결국은 해충이랑 고리씨 말벌이 나와야 되는데 이번 판엔 좀 잘 안 나오긴 했네. 이거 나오는 게 좀 중요할 듯.
다시 서게 해주마. 다른 이의 발을 빌었어.
나올 만한 것 같은데. 아, 아쉬워요. 후드로 아쉽다고요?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아니 근데 후드로여도 했을 것 같은데 얘가 각이 괜찮아서. 어, 얘도 사 뎀인데. 얘도 이제 사 뎀이야. 넌 나한테 이 뎀을 줬어. <laughs> 얘도 이공이야. 어? 아, 죄죄. 개쎄 미친. 아니 말이 안 돼. 진짜 개초딩 덱이야 이거. <laughs> 아니 진짜 개초딩 덱이야. 덱 진짜 개사기야. 말이 안 된다. 내가 하면서도 무섭다 무서워. 이거 말이 안 되는.
In this dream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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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 this dream forever.